다시는 사망과 슬픔과 고통이 없는 곳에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지만 지옥의 불 가운데서 끔찍한 고통을 받으며 영원토록 고통을 받습니다.
여기 울산 외성 근처거든요. 울산 외성 바로 옆이죠. 여기가 두세 집 건너서 무당집입니다. 전국에서도 무당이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. 예, 불교도 있고요. 여기 보세요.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천상 장군 동장가 있죠. 여기 예, 와, 울산 외성 인근으로 해가지고 예, 몇 집 건너서 무당집입니다. 예. 여기도 보이죠. 예. 울산 외성 주차장에 들어왔다가 일 때문에 바로 나가려고 하는데 요 아저씨 올 때 다 외치고 지금 전부 다 봤습니다. 여기 모인 아저씨들. 알죠? 여기 도산 전투, 울산 외성 전투가 일어났던 거. 네. 네, 우리 교회랑 통역하는 교회에서 예, 명동에서 전도 열심히 하는 분들이 예, 또 이거 우리 복음의 카드 주문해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코팅을 해서 보냅니다. 예, 중국어 20개, 일본어 20개. 예. 할렐루야. 네, 코팅 기계입니다. 기도 부탁드립니다. 네. 그 복음의 카드 보내면서 그 중국어 전도지랑 일본어 전도지도 좀 보냅니다. 앞전에도 많이 보냈거든요. 영어랑 중국어, 일본어. 예, 좀 더 보냅니다. 왜냐하면 명동에 외국인들 진짜 많이 오거든요. 예. 그래서 거기는 일본인, 중국인도 많이 오니까 홍콩, 대만도 많이 오고, 예. 그래서 거기서 나눠주면 돼요. 할렐루야.